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왼팔. 오늘의 공포게임은 귀향. 약간 그림자 복도 한국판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긴 잠에서 깨어난 느낌이다. 눈을 뜨려 했지만 눈꺼풀이 무겁다. 간신히 눈을 뜨고 주변을 둘러봤다. 희미해진 시야에 들어온 것은 우거진 숲과 사찰 입구. 코끝에 진한 풀냄이 맴돈다. 여긴 어디지? 머리에 안개가 낀 것처럼 아무런 기억도 없다. 나는 어째서 여기로 온 걸까? 마치 무언가에 이끌린 듯이. 점점점. 오! 일단 그래픽 살짝 합격. 일단 기본적으로 라이터를 주네? 스태미너가 필요하고. 저 오른쪽에 저거는 뭘까? 소리 뭐 그런 건가? C키를 누르면 들어갈 수 있고. 뭐 안에 아무것도 없네? 약간 민속촌 느낌이다. 약간 비빔밥 팔 것 같이 생겼어. 약간 전주 비빔밥 이런 느낌이네. 아니 이 시간에 여길 왜 온 거지? 아, 그냥 기절했다가 눈 떴더니 여기였다고 했지? 집 갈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건가? 일단 뭐 점프키 뭐 이런 건 없거든요? <laughs> 어, 격하게 가보고 싶어. 나 이런 거 괜히 더 가보고 싶다? 뭔지 알지? 어, 아, 자물쇠? 뭔가 저기에 가야지만 집에 갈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 보통 이런데 막 열쇠 떨어져 있던데? 어, 뭐야, 까마귀야? <laughs> 어떻게 저렇게 인위적이게 날 수 있지? 어, 야, 여기 있겠다. 느낌 왔다. Hi. 장기판밖에 없네? 어, 야, 약간 더미믹 느낌 난다, 진짜. 뭔가를 봉인한 것 같은데 그 이 봉인석이 풀렸네. 이로 인해 차원이 꼬이면서 내가 여기로 이렇게 순간이동 된 건가? 그치? 여기는 문이 안 열, 열리네? 어, 여기 열쇠 있겠다. 응? 현장에서 발견한 열쇠 하나를 해우소 뒤쪽에 숨겨놓습니다. 해우소 뒤? 똥간 뒤로 가시면 됩니다. 저기요, 좋은 말도 많은데 왜 하필 똥간이에요? 더러워 보이잖아. 그러면 가기 싫어지잖아. 열쇠에서 뭔가 냄새 날 것 같잖아. 조금 돌려 돌려 말하자고 우리. 여기 있다. 응? 됐다. 벌써 무서워. 쫄았냐고? 아, 쫀 게 아니라 쫀 건 아니지. 뭐야? 뭐 약간 빨간 마스크 나올 것 같지 않아? 느낌이?
헐. 헐. 근데 보통은 보통은 저거 빨간 색깔로 하지 않아? 피 자국처럼? 너무 잉크 자국이잖아. 아니 또 기절한 거야? 으윽. 검은 손이 나를 어디론가 끌어내렸다. 그 탓에 잠깐 정신이 잃었던 것 같다. 여기가 어딘지 전혀 모르겠다. 퀴퀴한 냄새가 코끝을 스친다. 주위에 음험한 기운이 느껴진다. 무언가 발을 들여서 안 될 곳에 들어온 느낌이 강하게 든다. 나를 어디로 끌고 온 건지 뭐 잘 모르겠어. 앞에 보니 무언가가 쓰여있다. 확인해보자. 약간 이세계물 대사 같네. 뭐지 이게? 당신은 윤회의 여정 중 이곳에 닿았습니다. 우리는 일전에 많은 만남을 가졌으나 당신은 여전히 성불하지 못한 채 방황하는 영혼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당신을 찾아 이곳으로 인도했으니 부디 고난을 극복하여 윤회에서 벗어나시길 기원합니다. 아, 갑자기 스토리가 되게 광범위해졌네. 플레이어의 모든 행동은 행동 범위에 영향을 줍니다. 아, 맞네. 감지 범위. 그 뛰면 더 그거 되는구나. 어, 불 붙일 수 있네. 왜 보라색이야? 뭐지? 근데 나 여기서 뭘 해야 엔딩인 거지? 분명 괴물도 있을 거고 그럴 텐데. 아, 이렇게 숨을 수 있고. 설마 이거 함정은 아닐 거 아니야? 아니 이거 한국인이 만든 게임 완전 띠껍네? 아니 누가 함정을 저렇게 보이게 만들어놔! 아, 오히려 낚였잖아. 어? 맵이 안 넓은데? 맵이 막 엄청 크진 않아요. 잠깐만. 이쪽에 길이 있으면 말이 달라지는데? 난 이렇게 네모난 게 단 줄 알았는데 네모난 게 아, 다가 아니야? 곤란한데? 아! 예? 뭐야? 어떻게 생긴 거야? 아니 게사료가 아, 게사료가 화, 아, 환약이구나. 뭔데 이게? 뭐에 쓰는 거야 환약? 먹으면 체력이 회복된다. 종. 종은 뭐야? 요괴들이 싫어한다. 종소리를 들은 요괴들은 정신을 잃는다. 아, 뭘, 뭘, 뭔 소리야 이건 또. 예? <laughs> 방금 내가 뭘 본 거지?
아니 자꾸 처음 보는 아이템밖에 안 나와. 어, 환약, 탕약, 지구력이 회복된다. 아, 야, 일단 이거 하나 먹자 그러면은. 나 피가 좀 달았으니까 아까. 아니 한 대 맞네? 나침반. 뭔가 느낌상 엔딩. 아씨, 여기 어디야? 이건 뭔데 나침반은? 나침반. 항상 북쪽을 가리키는 도구. 뭔, 뭐야? 어, 손전등이다. 야, 손전등이 더 안 좋은데? 아이씨, 버리는 키 뭐라고 했지? 아니, 말이 됨? 아, 스태미나 없다. 탕약! 여기 어딘데? 열쇠가 필요하다고? 짜, 짜지 마세요, 진짜. 당신은 끝나지 않는 지옥에 남겨졌습니다. 그러니까 열쇠를 찾아서 나가는 게 목표인 거야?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 근데 열쇠를 어떻게 <laughs> 찾아? 이 좁은 곳에서? 어? 왜? 아! 아씨! 야, 여기 왜 밝게 빛나냐고 기대되게. 야, 찾았다. 이거구나. 잠깐만, 근데 저기는 왜 밝아? 여긴 왜 빛났던 거지, 그러면? 이게 뭐야? 오래된 사진?
뭐지? 야, 뭔가 시크릿 엔딩 그건가 봐. 아, 나침반 있어야 되는데. 이거 북쪽으로 가야 되네. 아, 이거 위치 설, 위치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필요 없네. 아, 이게 뭐지? <laughs> 아니, 어, 아이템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많은 거지? 사용하면 무작위 위치 이동. 아, 이거는 좀 아끼자. 순간 이동이네. 어, 여기였던 것 같은데 이런 느낌. 여기다. 찾았다. 여기 아님? 됐다. 아, 여기에 이걸 올려놓는 거네, 사진. 야, 한 번에 찾아서 다행이다. 점점점. 이곳은 어디지? 방금 전까지 석상이 부서진 소리와 함께 어둠이 몰려왔었는데 어둠이 사라지고 신비로운 문이 내 앞에 나타났다. 저 문을 열면 모든 것이 끝나는 걸까? 아니면 새로운 시작일까? 지옥 같은 고통은 이미 충분히 겪었다. 이제 남은 건 천국뿐이라고 믿고 싶다. 이것이 끝이든 새로운 시작이든. 어? 재밌게 했습니다. 약간 그림자복도 한국판이라고 해서 되게 기대하면서 했었는데 생각보단 좀 별로였던 것 같아. 근데 그럼에도 뭔가 한국에도 이렇게 공포게임 나온다고 하니까 기분은 좋네. 어, 비밀의 방? 어, 뭐야? 괴물이 이렇게 많았어? 관악귀. 태평소를 부르며 주변 귀신의 시선을 끄는 용도로 제작된 요괴. 어, 나 근데 왜 이렇게 못 봤지? 나 얘밖에 못 봤는데? 아, 이런 애도 있어. 야, 얘가, 얘가 제일 무섭다. 어, 야, 이쁘다. 분위기 대박이다. 뭐야? 아, 요거네. 그 초반에 봉인됐던 나무. 재밌게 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